일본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이 국내 극장가에 찾아온다. 칠 일 스포티비 뉴스에 따르면 귀멸의 칼날 극장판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은 오는 십이월 국내 개봉한다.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 수입사 측 관계자는 일본에서 오는 시월 개봉 예정인데 한국에서는 십이월 개봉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관람 등급과 관련해서 관계자는 국내 영등위 심의 기준을 따르겠지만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은 아닐 것으로 본다고 덧붙였다. 앞서 코엑스에서 열린 반다이 엑스포에서 한국어판 포스터가 노출돼 이 같은 개봉 계획이 팬들 사이에서 퍼지기도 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일본 주간 소년 챔프에 연재된 고토게 코요하루 작가의 만화 원작 귀멸의 칼날은 지난해 애니메이션 방영과 함께 폭발적인 인기를 누린 작품이다. 귀멸의 칼날은 사람을 해치는 도깨비에게 혈귀에게 가족을 잃은 소년 단지로가 혈귀를 물리치며 귀살대 검사로 성장해가는 이야기를 담는다. 극적인 스토리와 호쾌한 액션, 매력 있는 캐릭터 등은 일본은 물론 국내에도 일본 만화 원피스 못지않은 두터운 마니아층을 낳았다. 귀멸의 칼날의 첫 극장판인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은 티비판 이십육 부작을 잇는 후속작 격이다. 티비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유포테이블이 그대로 제작을 맡았기에 팬들의 기대가 어느 때보다 높다.